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풀스윙 4주 완성의 3주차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3주차 연습의 목표는 1주차와 2주차에서 연습했던 절반 스윙을 조금 더 크게 해서 조금 다듬어서 풀스윙에 가깝게 완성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2주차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백스윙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할수록 좀 숙달이 될수록 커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절반 스윙에서 더 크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7번이나 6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양팔이 어깨 높이까지 올라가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정도를 풀스윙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하시는 게 좋고요. 양팔이 어깨 높이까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왼손등이 펴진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처음 준비 자세에서 그립을 어느 정도 잘 잡았다면 왼손등이 펴진 상태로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왼손등이 펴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드는 것도 3주차에서 확인해야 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처음 준비 자세에서 왼팔과 오른팔의 간격이 있는데요. 이 양팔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간격이 유지되면서 백스윙을 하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백스윙을 올라갈 때 양팔의 간격이 이제 벌어진다면, 왼팔과 오른팔이 벌어진다면 상체 회전이나 스윙 궤도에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 3주차 연습에서 백스윙을 연습하실 때 이 부분도 확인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양쪽 어깨는 백스윙에서 90도까지만 회전해 주시면 되는데요. 처음 준비 자세를 이제 0도라고 했을 때 왼쪽 어깨가 몸 중앙까지 오는 정도를 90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에서 상체는 90도까지, 90도보다 더 적은 것도 문제가 되고요. 물론 더 많은 것도 문제가 됩니다. 상체는 회전해서 딱 90도 정도까지만 회전할 수 있도록 이 부분도 확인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이제 백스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처음 배우시는 과정에서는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몇 가지 부분들만 점검하며 연습을 하셔도 지금 단계에서는 큰 문제 없이 좋은 백스윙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백스윙을 하고 그리고 다운스윙, 임팩트. 다운스윙과 임팩트 구간에서는 내 상체하고 하체가 앞이나 뒤나 좌측이나 우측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하면서 상하체 회전에 집중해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좋은 스윙과 좋은 결과는 약간 별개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하실 때 잘 맞고 안 맞고 이 부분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좀 동작에 집중해서 연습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다운스윙과 임팩트 구간에서는 잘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상체와 하체의 회전에 좀 집중해서 연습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1주차와 2주차 연습에서는 이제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하고 샷이 끝난 다음에 백스윙과 마찬가지로 이제 양팔이 어깨 높이 정도에서 이제 끝내면서 연습을 했는데요. 3주차에서는 이제 이 부분에서 클럽을 조금 더 넘겨서 스윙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데, 이 과정을 피니쉬라고 합니다. 공을 치고 난 다음에 피니쉬 동작은 좀 자연스럽게 좋은 모습이 나오면 좋겠지만 좀 보기 좋게 인위적으로 만드는 좀 과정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1주차와 2주차에서 연습했던 절반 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양팔을 살짝 구부리면서 클럽을 넘겨서 클럽의 샤프트가 목이나 등 쪽으로 살짝 달 수 있도록 우선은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클럽을 넘길 때 양팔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약간 붙은 상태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는데요. 클럽이 많이 넘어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벌어질 수는 있겠지만 최대한 좀 조이면서 간격을 유지하면서 클럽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클럽을 넘길 때 양팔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양팔이 이제 벌어지는 것은 샷 결과나 이런 비거리, 방향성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좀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치고 난 다음에 양팔을 좀 붙인 상태로 클럽을 넘긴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니쉬에서 이제 클럽의 샤프트는 지면과 한 45도 정도 조금 세워지는 느낌, 조금 높게 들어주는 느낌으로 피니쉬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피니쉬 동작에서 클럽의 샤프트가 좀 평평하게 있다면 다운스윙에서 클럽이 잘못된 방향으로 약간 엎어 내려오는 방향으로 내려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 좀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피니쉬 과정에서 클럽의 샤프트를 한 45도 정도의 각도로 약간 높게 클럽을 좀 세운다는 느낌으로 클럽을 들어주시면 이제 그러한 동작이나 느낌이 다운스윙에 영향을 줘서 다운스윙이 엎어 내려오지 않도록 좋은 방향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피니쉬에서도 이제 백스윙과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회전하려고 할 필요는 없는데요.
공을 치고 난 다음에 골반은 목표 방향 정도를, 상체는 이제 골반보다 조금 더 회전을 하겠죠. 그 정도만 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스윙 마무리 동작에서 상체와 하체 회전이 너무 많다면 오히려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이런 전체적인 스윙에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정도 내에서 적당히 회전을 하면서 스윙을 끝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프로와 아마추어 골프 스윙에서 이 상하체 회전의 차이는 많고 적음의 차이는 아닙니다. 상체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백스윙에서 한 90도쯤 돌아가고 공을 치고 난 다음에 한 100도쯤 돌아가는 것은 프로나 아마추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런 상하체 회전에서 차이가 생기는 것은 예를 들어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먼저 회전하고 상체가 회전하는 이런 회전의 순서나 회전의 타이밍에서 차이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스윙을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회전을 너무 많이 하는 것보다는 내 유연성이 허락하는 정도 내에서 적당히 회전을 하면서 균형을 잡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1주차와 2주차에서 연습했던 절반 스윙에서는 공을 치고 난 다음에도 오른발이 지면에 이제 붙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연습을 했는데요. 3주차 스윙에서는 이제 이 오른발이 조금 더 들려서 자세를 잡도록 연습을 할 겁니다. 근데 이 오른발이 들리는 과정이 오른발을 억지로 드는 느낌보다는 치고 난 다음에 클럽이 더 많이 넘어가면서 상체하고 하체가 더 많이 회전하면서 어쩔 수 없이 딸려가면서 살짝 더 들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다운스윙과 임팩트 구간에서 오른발을 너무 빨리 들어서 너무 억지로 들어서 골반이 흔들리거나 균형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면 이제 스윙의 모습은 이제 풀스윙에 가까워졌는데요. 3주차부터는 스윙의 리듬과 템포에도 좀 신경 쓰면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 스윙 리듬과 템포는 정답이 있진 않습니다. 운동 능력이나 신체 조건, 성격이나 성향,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답이 있진 않습니다. 스윙 리듬과 템포는 빠르다고 해서 꼭 나쁜 것도 아니고요. 느리다고 해서 꼭 좋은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우선은 좀 느리게, 좀 여유 있는 리듬과 템포를 연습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동작을 조금 더 하기가 편하고 느끼기가 좋습니다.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우선은 좀 느리게 여유 있게 스윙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동작을 집중해서 연습을 하고, 이 내가 원하는 동작이나 스윙이 좀 숙달이 되고 난 다음에 점차 리듬과 템포를 좀 빠르게 하면서 나에게 맞는 리듬과 템포로 하면서 좀 파워나 스피드를 올리는 방향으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느린 스윙에서 빠른 스윙으로 올라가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빠른 스윙에서 느린 스윙으로 내려오는 것은 어렵습니다. 리듬과 템포의 연습법은 이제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두 박자로 백스윙을 들고 한 박자로 공을 치는 방법입니다. 백스윙에서는 하나, 둘, 두 박자로 올리고 다운스윙과 임팩트에서는 셋, 한 박자로 내리는 방법이 좀 가장 무난하고 쉬운 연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연습을 할 때 하나, 둘은 좀 늘어지게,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천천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셋 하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하체와 골반 회전을 이용하도록, 셋에 하체와 골반이 돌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튼 지금 단계에서는 좀 느리고 여유 있는 리듬과 템포로 내가 원하는 동작을 익히는 순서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방향이 바뀔 때 살짝 멈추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스윙의 방향이 바뀔 때 가장 많은 문제가 생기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제 공을 치는 동작을 시작하면서 양팔에 상체에 힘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팔로만 다운스윙을 시작하거나 클럽이 잘못된 방향으로 내려오거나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대부분 원인은 비슷합니다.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하체가 먼저 돌고 그 다음 상체, 그 다음 팔, 마지막에 클럽 이런 순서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런 순서가 잘못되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점도 이제 골프를 시작할 때 많이 나오는 문제점 중에 하나인데, 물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골반과 하체가 먼저 움직이면 좋겠지만 처음 배우시는 과정에서는 이제 클럽을 내 양팔과 손이 잡고 있다 보니까 공을 치려고 할 때 양팔과 손이 좀 먼저 내려오는 게 좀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한 건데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살짝 멈춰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그 멈추는 느낌이 양팔이 먼저 내려오는 것을 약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하체와 골반을 먼저 움직이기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고요. 그리고 그 타이밍적으로 봐도 살짝 멈추는 타이밍을 이용하면 골반과 하체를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좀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연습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연습하셨으면 이제 겉모습은 풀스윙에 가까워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1주차의 영상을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믿을 만한 코치에게 직접 가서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스윙을 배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직접 가서 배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골프 스윙의 특성상 내가 생각하고 있는 스윙과 내가 실제로 하고 있는 스윙 간의 차이가 아주 크기 때문에 집 근처나 사무실 근처에 깨끗한 연습장에서 믿을 만한 코치에게 직접 가서 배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